공주시 정안면의 한 고속도로 휴게소. 20대 남성 A씨가 택시기사와 몸싸움을 벌이더니 택시 운전대를 잡습니다. 이어 뒷차를 들이받은 뒤 그대로 달아납니다. 안에서 몸싸움을 벌이던 택시기사는 도로가로 튕겨져 나갑니다. 이곳에서 택시 탈취 현장을 목격한 뒷차 운전자는 그대로 도주 차량을 뒤쫓기 시작했습니다. 40여 분 동안 60km가량을 아슬아슬 고개 운전하며 이어진 추격전. 결국 고속도로 교통체증에 택시는 북천안 나들목 인근에서 멈춰섰고 이를 추격하던 운전자 이상종 씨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함께 A씨를 제압해 검거했습니다. 이 씨는 택시기사로 일하다가 세상을 떠난 이모 할아버지가 생각나 주저할 겨를도 없이 추격에 나섰다고 당시 상황을 떠올렸습니다.
친척분 중에 택시 운전하셨던 분이 계시거든요. 몇 개월 전에 고인 됐는데 그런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.
경찰은 이상종 씨와 함께 추격에 나선 그랜저 운전자 등 2명에 대해 감사장을 수여할 계획입니다.
시민분들의 도움으로 피의자를 검거할 수 있어서 시민들에게 이제 저희가 감사장하고 신고 포상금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한편 전남 나주에서 서울로 향하던 중 택시를 탈취한 A씨는 범행 당시 술을 마시지도 않았고 마약 등 약물을 복용하지도 않았습니다. 경찰은 A씨를 상대로 자세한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